자, <clears throat> 이런 거 이제 문제 보면 사실 우리가 많이 좀 압박, 아니, 압박이라기보단 좀, 이거 뭐야, 이거 어떻게 푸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는 그냥 한번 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 보면 x, y, z 더해서 삼에서 육 사이 자연수가 된다라는 건 지금 뭘 구하는 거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사가 되거나 오가 되거나 육이 되는 상황을 내가 한번 찾아보겠다. 물론 자연수 순서쌍이기 때문에 몇 개 없을 거예요. 그러면 순서쌍만 한번 찾아. 이게 여러분 이거 그 배열을 먼저 해주면 안 돼. 그러니까 일, 일, 이랑 물론 일, 이, 이랑 아, 일, 이, 일이랑 다른 경우인 거는 맞지만 여기서는 일단은 배열하는 거 하기 전에 순서쌍만 찾자는 얘기야. 그냥 순서 조, 아, 그러니까 숫자 조합만 찾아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수, 숫자 조합만. 그러면 자연수 세 개 더해서 사 되는 건 일 두 개 쓰고 이 하나 쓰는 이거밖에 없겠죠. 그러니까 영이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오 되는 건 이거 큰 수부터 쓸게요. 이거 좀 작은 수부터 쓰면 헷갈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규칙은 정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쌤 같은 경우에는 여기 큰 숫자, 그러니까 여기 오 들어가려면 제일 큰 숫자 사는 일단 안 되잖아. 왜냐면 사, 일, 영 이런 건 없는 상황이니까. 그래서 그냥 큰 숫자 제일 쓸 수 있는 거 삼, 일, 일 이런 식으로 쓰면 좀 덜 헷갈리긴 하더라고요. 안 빼먹고 셀 수도 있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이, 이, 일 요거 하나 빌려주면 되니까 요거밖에 없을 것 같고요. 육일 때는 그럼 제일 큰 게 사, 일, 일. 그 다음에 삼, 이, 일 요렇게. 그 다음에 요 삼을 삼에서 일 빼가지고 여기 끝에 주면 이, 이, 이까지 있겠죠. 그러니까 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쓰기 시작하면 같은 숫자 다 나올 때까지 쓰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정도로 일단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, 그러면 자 여기 그냥 예시를 하나 들어줄 건데 잘 보세요. 이렇게 되는 상황이면 이, 일, 일도 있고 일, 이, 일도 있고 일, 일, 이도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요거 세 개를 가지고 배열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나오는 모든 이 순서쌍에 있는 x, y, z들을 다 곱한다는 얘기니까 결론은 뭐야? 일이 몇 번 들어가 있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야. 아, 뭐가 몇 번 들어가 있는지가 중요한 거야? 이나 삼이나 사가 몇 번 들어가 있는지가 중요하다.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자, 여기서도 그냥 정리 바로 해볼게요. 이쪽은 경, 순서 따질 때 이가 어디를 들어가는지만 알면 돼. 근데 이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맨 앞에, 중간, 맨 끝에 이렇게 세 개니까 이가 세 번 곱해지겠구나. 이렇게 곱이 나온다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이 한 번, 두 번, 세 번이니까 삼의 세제곱만큼 나올 거야.
자, 여기는 일이 들어가는 데가 맨 앞에, 중간, 맨 뒤에 이렇게 있는데 일이 들어가는 자리 말고 나머지는 다 이가 채우니까 이가 두 번씩 들어가겠죠. 한 번당. 그러면은 이의 제곱만큼이 요 하나 순서쌍에 해당하는 곱이 될 텐데 그런 게 세 개가 있으니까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사가 몇 번 나오냐? 사가 세 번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다 곱하면 이 곱하기 삼인데 그게 경우의 수가 지금 몇 가지야? 여기는 일, 이, 삼 배열하는 게 삼 팩이니까 여섯 개만큼 존재하겠더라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여기는 어차피 이, 이, 이니까 다 똑같은 경우 그냥 이의 세제곱밖에 없겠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잘 보면 이게 지금 이의 세제곱, 얘는 이의 여섯 제곱, 여기도 이의 여섯 제곱, 이의 여섯 제곱이니까 어, 이가 스물네 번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것 같고요. 삼은 아홉 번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아, A가 이십사, B는 구 이렇게 돼서 두 개 더해주면 삼십삼이 되겠구나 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.